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범블토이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 바로 트랜스포머 유나이티드 브루티커스입니다. 이 브루티커스 같은 경우는요, 이천십이 년도에 출시했던 제품이고요. 합체전사, 디셉티콘의 합체전사 브루티커스를 약간 다른 유나이티드 버전으로 네, 모형화한 제품입니다. 보시면 이게 좀 빠질 수가 있어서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게 옛날 걸 다 막 다 빠지더라고요. 어, 지금 바로 <laughs> 이렇게 되네요. 네, 이런 부분은 빼고 끼고, 일단 브루티커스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브루티커스 지원에서 나왔던 모습이 모티브로 모형을 한 건데, 앞면은 이렇게, 네, 뒤에는 등짐은 아예 없고요. 관절 보시면은 가동은 이렇게 돌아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이게 팔목 관절은 없고, 네, 이것입니다. 팔 돌아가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다리는 어, 막, 막 빠지네요. 아이고 아이고, 무릎 관절 있습니다. 이 제품은 국내에서 인지도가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아시는 분 있나요? 아시는 분 있으시면 댓글 좀 꼭 달아주세요. 이 제품 아시는 분이 있나 좀 싶어서 궁금해서 그렇습니다. 아, 뭐 계속 빠지냐? 좀 계속 빠져요 이게. 네, 이게 채 난점인 것 같고, 이렇게 뽑기를 잘못한 건지 살 때 뽑기가 안 잘못된 것인지 운이 없었던 건지 아니면 이게 그냥 좀 고질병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한번 변신시켜 볼게요. <coughs> 일단 개별 vehicle 모드 보실 텐데, 이게 아쉬운 게 한 쌍, 두 쌍, 두 쌍이, 아이고 빠져버리네. 이것도 두 쌍이 재탕입니다. 두 쌍이 재탕이에요. 두 쌍, 두 쌍. 두 쌍이 재탕인데, 그러니까 한 쌍 재탕, 한 쌍 재탕이에요. 탱크, 탱크가 재탕이고, 탱크 한 쌍 재탕, 헬리콥터 한 쌍 재탕. 아, 근데 이게 막 빠져고 그래가지고 안 좋은데, 아무튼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얘를 이렇게 빼고요. 이게 헬리콥터가, 얘가 이름이 볼텍스, 아마 볼텍스일 겁니다. 한번 상자 한번 볼게요. 어, 볼텍스, 볼텍스, 볼텍스고요.
브루티커스, 브루티커스 구성원을 빠-, 까먹어버렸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좀 죄송하고. 아, 왜 안 깨지지? 뭐 있었나 이게 단계가? 옛날 제품이라서 좀 안 맞는 부분도 있기도 해요. 안에 아까, 아니 전에 첫 리뷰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메가트론이 우리 집에서 가장 오래된 건데 이게 아마 두 번째로 오래된 트랜스포머일 겁니다. 이 브루티커스가요. 팔 끼면 그리고 이렇게 또 그리고 여러분들 물어볼 게 있는데 괜찮, 건강하시고 괜찮으신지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좀 많이 위험한 사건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여러분은 지금 보시는 분들은 괜찮으실지 모르겠네요. 피해 없으셨길 바랍니다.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위험했던 것 같아요. 잘못하면 오늘 후교랑 내려졌는데 내일은 후교랑 안 내려지겠죠? 아마도? 안 내려질 것 같은 것 같긴 한데 또 내려지면 아무래도 좀 그렇겠죠. 방학도 미뤄질 수도 있고, 그리고 학교 가는 걸 좋아하는 학생들도 있을 텐데 그래서 후교랑 내려지면 좀 안타깝죠. 이렇게 끼워주면은 헬리콥터 무기는 껴줄 수 있는데 그냥 저 안 끼겠습니다. 안 끼면 좀 이상해져 보여가지고 이렇게 위에는 돌아갑니다. 뒤로 이렇게 돌아가고요. 잠시만요. 잡았습니다. 하고 일단 다 뺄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빼야 됩니다. 어, 다리도 이렇게. 얘가 온슬로트인데 미사일 트럭으로 변신하고요.
이렇게 막 백환성이 막 나 있는데 부러지진 않습니다. 샀을 때부터 있었는데 아마 그때 당시는 지금보다 아무래도 품질이 좀 떨어졌겠죠? 해주시고 머리 빼야 되는데 이거는 뭐 사실 잘 이렇게 해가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빼는 겁니다. 이거 아니면 이게 빠져버려요. 그리고 귀가 원래 이렇게 벌려져 있는데 귀 뒤로 접어주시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귀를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넣어서 이 부분이 등짐이 됩니다. 어, 이 부분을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아, 벌리면 안 되지. 나 차로 할 거잖아. <laughs> 뭐하냐? 그냥 이 부분이 차 앞면이 됩니다. 이렇게 변신이 오랜만에 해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요. 이렇게였나? 이렇게 맞지? 역시 기억력이 있네요. 기억하고 있네요. 아닌가? 이렇게 아닌가? 이렇게 맞는 것 같지요? 이렇게 맞아. 아, 힘이 좀 들어가네요. 품이 전체적으로 좀 오래돼서 때가 막 엄청 좋은 것 같은 느낌은 아니고요. 이거 십삼 년 된 거니까 그럴만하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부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미사일 트럭 완성입니다. 사실 탱크는 변신이 없어요. 아까 뺐죠? 끝입니다. 또 그냥, 아이고, 아이고, 얘는 손, 손에 있는 부분인데 빼주면 빼주고 돌려주면, 아이고, 아니, 돌리는 게 아니구나. 안 돌리는 거였는데 제가 잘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해주면 끝. 이 헬리콥터는 아까처럼 해주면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프로펠러 해주시고 돌려주시고 잡고 잡고 아! <laughs> 아이고 이런. 다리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이렇게, 이렇게인가? 이렇게도 아닌데? 어, 잠시만요. 이렇게 맞네. 이렇게 맞는데 왜 안 들어가? 뭐, 모양 이상한데? 아, 이게 아까, 이게 아까 흐트러져 있었구나. 아, 이렇게 하면 제대로 됩니다. 이렇게 하면 vehicle 모드를 좀 완성했고요. 상자를 좀 밑에 내려놓고 vehicle 모드를 다 볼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총 다섯 대 합체하고요. 볼텍스, 온슬로트, 그리고 블라스트 오프, 얘는 브라울, 아, 브라울, 얘가 스윈들입니다. 이렇게 다섯 대 있고요. 자, 이제 아, 얘 왜, 얘 왜 앞으로 안 되냐? 로봇 모드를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각자, 각자 로봇 모드가 가능한데, 얘 같은 경우는 해주시고 이렇게 하고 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coughs> 이게 다리입니다. 아이고, 해주시고 얘 분리해주시고 돌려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머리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은 다리 이렇게 등짐이 좀 있어요, 이 친구. 등짐이 좀 있고. 어, 뭐야, 갑자기 전화가 온대요. 어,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갑자기. 제 핸드폰은 아닌 것 같아요. 부모님한테 전화 온 거. 아이패드랑 연동이 돼 있어가지고. 잠깐, 아무튼 로봇 모드, 온슬로트 로봇 모드입니다. 자, 오, 앞면에서는 되게 멋있는데 뒤에 등짐이 있죠? 네, 등짐이 있습니다. <coughs> 그냥 앞면 그냥 적나라하게 바로 있고, 그래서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아. 개별 무기는 없고요, 이건. 아, 이거는 각자 무기가 되긴 하는데 얘네가 얘한테도 써줄 수 있긴 할 텐데 얘 무기는 아니고요. 얘한테 들어주면 이렇게 됩니다. 다 쓰러질 것 같은데 발 이렇게 하겠네. 그 다음, 아유, 아이, 진짜 진짜 이거. <laughs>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뒤로 접어주시고 발을 이렇게 해서 만들어줍니다. 다리에 하고 이렇게 다리가 됐죠. 그 다음에 하면은 팔, 이게 팔이 됩니다. 맞죠? 그 다음에 앞을 벌려주시고 이걸 이렇게 뺀 다음에 이렇게 껴주시고 팔 해주시고 이렇게 한 다음에, 잠시만요. 머리 이렇게 그리고 팔에 돌려서 껴지나 이게? 잠시만요. 껴지는 구조는 아닌데 그냥 이렇게 놔야겠네요. 하고 하반신을 이렇게 돌려주시면 볼텍스의 로봇 모드가 완성됩니다. 아이고, 맞다. 이거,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제 브롤 로봇 모드 살펴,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렇게 밑을 해주시고, 어? 빠져버리네요, 이게. 아, 끼는 건 되게 또 힘드네. 원래 이거밖에 안 올라가는 거야? 휘는데 이 부분이 어, 약간 플라스틱이 얇고 그런 재질이라 백화현상은 안 일어나는데 괜히 부러질라 안 하겠습니다. 뭐야, 더 안 돼 진짜? 아, 이렇게구나. 뭐하냐 나. 뭐 이렇게 갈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발을 만들어줍니다. 아, 여러분 갑자기 그 소리가 안 나오는 바람에 엔딩 장면 소리가 아예 안 나와가지고 엔딩 장면을 급하게 따로 찍게 되었습니다. 개별적인 로봇 모드 이렇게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얘가 온슬로트입니다. 그리고 얘가 볼텍스고요. 그리고 얘가 브롤입니다. 브롤. 아유, 쓰러지지 말라고. 아유. 그리고 얘가 블라스트 오프. 그리고 얘가 스윈들입니다. 자, 이렇게 브루티커스 제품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합체하는 거 정말 좋고요. 개별 변신되는 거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이, 이 제품의 최대 단점은 일단은 부품들 아까처럼 잘 빠지는 거, 그리고 또 최대 단점은 재탕이라는 거. 이 재탕이라는 게 정말 아쉬운 제품이고요. 뭐 물론 그거 빼고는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아쉽다. 그 점은 이렇게 딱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꼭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